지저분해요.
그만큼 보상이 있지 않나요?
아, 이거? 아, 이거는 있죠, 확실하게.
네. 대표님은 한 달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?
아, 그것도 공개해야 돼요? 저는 최고로 많이 벌 때가 때 초반.
한 달에요?
예. 그리고 제가 제일 못 벌 때가 6, 700.
6, 700이요?
그러니까 일당으로 얘기하면 제가 어디 가서 쓰레기 쳐도 이 땅에 한 40만 원 정도 되거든요. 한 11만 해도 400이 되니까. 기본적으로 한 100 정도 버는 것 같아요.
시공자를 소개합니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페인트패밀리 대표 정종환입니다.
지금 이게 현장이 어떤 현장이에요?
아, 여기가 남양주의 그 대성리 그 유원지에 있는 별지 펜션이라고요. 상당히 규모가 커요.
지금 하시는 작업은 어떤 거예요?
모양을 좀 내주고 싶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주인이 때 탄다 그래서.
섬세하게 뭔가 하고 계시는데 그 작업은 정확히 어떤 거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?
외부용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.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. <laughs> 늙어서 그런가? <laughs> 안단테라 그래서 테라코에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. 이렇게 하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슈퍼파인 외장재 갖고 이제 모양을 비슷하게 내는 거예요. 괜찮지 않아요?
완전 매끈하면 오히려 더 별로일 것 같긴 해요.
전원주택, 아, 어닝 쫙 펴놓고 숯불 딱 펴서 고기 먹으면 그때만 좋아요. 그때만. 난 벌레 만질 수 있어. 바퀴벌레 손으로 잡아 한 눈 정도 되면.
아, 바퀴벌레도 들어와요?
아니, 그런 건 없어요. 다른 애들이 다 잡아먹으니까 없는데 뱀은 있어요. <laughs> 뱀이.
뱀이 있어요?
이제 공기 좋은 데 살아야 된다는 건 또 내 느끼는 게 공기가 몸을 바꿔요. 아이, 뭐 서울이나 여기나 똑같지. 아우, 천만의 말씀. 취미생활은 또 낚시하는 게 또 취미고.
아, 낚시가 취미예요?
예. 남자는 다 낚시 좋아하잖아요. 낚시 안 좋아하세요?
저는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. 실내 낚시터요.
에휴. 낚시를 왜 하는 줄 알아요? 바다 낚시는 잡는 맛에 먹는 맛에 하지만 민물 낚시는 딱 수심에 맞춰서 탁 던져가지고 찌가 물에 탁 써가지고 쫙 들어가서 그 찌를 한 3개, 4개, 뭐 많게는 20개도 던지지만 던져놓고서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어떤 찌가 움직임이 쫙 하다가 쫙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.
네, 네.
그때 탁 치면 슉 하면서 이제 고기가 이제 입에 걸렸으니까 도망가는 그런 손맛, 막 엔돌핀이 막 솟아요. 뭐 4박 5일 동안 남해만 먹고도 그 추운 데서 기다려서 이만한 거 한 마리 잡으면 그 희열감, 행복감, 근심 걱정은 잊는 게 아니라 근심 걱정이 생각이 안 나요.
페인트를 할 때는 계절을 타나요?
지금은 안 좋죠. 지금 겨울에는 일 안 하고 놀러 다니는, 돈만 주시면 똥도 발라드려요. 그런 적 있어요. 예전에 돈이 안 나온 거예요. 돈이 안 나는데 그 전기쟁이가 그 분을 퍼와서 깨끗하게 뿌려놓은 거예요. 분을 갖다 뿌린 거예요. 돈 안 나온다고. 똥을 팍! 모양도 기가 막혀요. 팍 해가지고 야, 똥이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구나. 그래서 그걸 긁는데 이게 말랐으니까 이 가루가 막 떨어지면서 막 몸에 붙어가지고 사람들이 내 옆에서 이러는 거예요.
네.
근데 제가 이거를 한 40년 가까이 일해오는데 재밌어요, 나는.
아드님한테도 하라고 하실 정도면은
젊은 친구들이 안 배우는데 우리 아들이 회사 팀장급 해봤자 월급 한 300도 안 되잖아요. 우리 아들은 나한테 와서 어저께까지 스카이라 그래서 장비 타고 외부를 다 정리했거든요. 등치만 컸지 뭐 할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하네.
돌아가시기 전에 정주영네 집도 했는데, 야 니들 고생하는데 밥 사 먹어라, 몇 푼 치워준나, 이 한마디에 500만 원 받았어요. 500만 원. 대단하신 분이었지. 이제 그런 거 욕심 안 나고 그냥 딱 먹을 만치만 치워요. 기다려주신 분도 계셔요. 2달 정도 기다려주신 분도 계시고, 공사해달라고.
다른 데 맡길 만도 한데 기다리네요, 그래도.
우리는 해서 잘못되면 새벽이라도 달려가거든요. 내가 봐서 아닌 건 남들 봐도 아닌 거잖아요. 저 앞에 건물하고 이 건물하고 똑같아요.
이 건물이 지금 여기랑 똑같아요?
예, 똑같아요. 쪽하고 밑에 쪽하고 집이 좀 횡해가지고 저렇게 포인트 칼라를 넣어줬어요.
이쁘네요.
예, 이렇게 생겼던 거를 저렇게 바꾼 거예요. before after가 확실하잖아요. 그죠? 천장도 흑색 다시 뿌려서 펄 이제 정리하고, 계단도 뭐 엉망이에요. 이거를 저렇게 만들었다는 것도 남들이 뭐 깜짝 놀래요. 창틀 보면 그때 꼭 뭐 먹고 묻은 것처럼 저렇게 막 흐르잖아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창틀 밑에다가 저렇게 좀 판을 대놨어요. 그럼 비가 와도 저걸 타고 밑으로 흐르게 그렇게까지 작업을 해요.
전에는 왜 저렇게 안 한 거예요?
아, 이제 사람들이 아는데 돈이 들어가니까 나는 돈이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얘기해주고 고생했어요. 내일까지 정리하면 얼추 다 될 것 같아요.
한 건물의 공사 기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한 일주일 예상해요. 한 5, 6명이서 한 일주일?
일주일.
예, 일주일 정도 보면 되죠.
대략적인 비용 알려주실 수 있나요?
그건 비밀인데 한 동당 1,000만 원 넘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
근데 이게 등치 따라 틀린데 또 어떤 재질이냐 어떤 퀄리티냐 따라서 또 틀리고, 내가 이름만 하면 도장하시는 분은 뭐 욕하고 그렇지만 수성 하도가 있어요. 수성 하도. 이게 한 9만 원 돈 하는데 안 쓰죠. 수성 하도.
그게 뭐예요?
믹싱 리퀴드라고요. 프라이머 역을 바르기 전에 먼저 발라야 되는 건데 비싸고 일도 많으니까 이런 건 이제 배제를 해요.
아,
근데 해놓으면 5, 6년 이상은 쫙 가요. 외부용도 급이 있어요. 2급, 3급, 보통 1급. 근데 1급 잘 안 써요. 수용 수성.
1급이 좋은 거예요?
그럼요. 보통 수성이라도 이렇게 만지면 부드러워요. 그리고 코팅이나 이 포막성이 굉장히 좀 뛰어나요. 이렇게 만지면. 만져 한번 봐보세요.
음.
좀 이렇게 좀 때도 안 타고, 이거 때 타도 걸레질이나 하면 싹 또 지워져요. 때가 타도 물걸레로 이렇게 닦으면 보통 2급 갖고 6년을 쓰셨다 그러면 1급 가지면 한 10년 쓰세요. 확실히 틀려요. 원래 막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취미생활은 없으세요? 뭐 이러면서.
너무 계속 말씀을 잘하셔가지고.
네, 원래 말 잘해요. 연예인이었다면 있겠어요?
연예인이셨어요?
예.
진짜요?
춤추고 그랬어요.
그럼 어쩌다가 페인트를 하신 거예요?
아, 제가 16 먹었을 때 이걸 했거든요. 단계 그게 가구 공장이었었어요. 하루 종일 합판 날을 자르면 갖다 바치고 쪼가리 나면 뭐 그랬는데 옆에서 낙하 냄새가 슬슬 난 너무 좋은 거예요. 나는 나 이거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해라. 그래가지고 한 게 이제 뺑기쟁이가 된 거예요. 우리 아들도 왔네.
근데 얼굴이 되게 잘생기셨네요.
저는 얼굴 보고 뽑아요.
<laughs> 아, 일 얼마나 하신 거예요?
<laughs>
이제 1년 정도 됐는데 약간 멋있기도 하고 재밌고
네.
재밌지. 재밌어야 재미먹지.
앞으로 계속 하실 것 같아요?
앞으로 계속 해가지고 오야지까지 해서.
대표 오야지가 뭐야, 오야지가.
지저분해요.
그만큼 보상이 있지 않나요?
아, 이거? 아, 이거는 있죠, 확실하게.
네. 대표님은 한 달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?
아, 그것도 공개해야 돼요? 저는 최고로 많이 벌 때가 3,000대 초반.
한 달에요?
예. 그리고 제가 제일 못 벌 때가 6, 700.
6, 700이요?
그러니까 일당으로 얘기하면 제가 어디 가서 쓰레기 쳐도 일당이 한 40만 원 정도 되거든요. 한 10일만 해도 400이 되니까. 기본적으로 한 2,500, 1,700 정도 버는 것 같아요. 근데 돈 보고 달려들면 안 돼요. 사람을 남겨야 되잖아요. 여기 펜션이 한두 개예요? 돌아도 한 3, 40개 되는데 지금 저 밑에도 해달라고 그러고 지금 저번 주인가는 저기 위에 두 동을 정리를 하고 내려와서 그분이 소개해서 온 거거든요.
아,
칠에 따라 틀린데 참 무서운 게 수성 한 가롱에 19만 원 정도예요.
네, 네.
4리터. 요만한 거. 그걸 얼마를 바르겠어요? 최소한 50만 원은 받아야지. 밥도 먹고 그러니까. 진짜 요만한 벽대기에 이 진료 해주세요 말 한마디에 견적이 50, 60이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그게 한 3명이다 하면 150, 4명이다 하면 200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만큼 잘하냐에 따라서 뭐 한 달에 500도 벌 수 있고 600도 벌 수 있어요. 근데 책임지고 해야죠. 책임지고. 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돼요. 하다 보면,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. 또 돈을 쫓으면 일이 안 되고 일을 쫓으면 또 돈이 안 되고. 또 원래 그러잖아요. 뷔페 가면 얘도 먹고 싶고 쟤도 먹고 싶어서 딱 해서 뷔페 가가지고 아, 먹을 거 다 먹었다. 근데 구청이 딱 갔더니 랍스타가 있어. 아.
만약에 누가 배우면은 기공이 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
이제 우리 아들 지금 속성으로 가르치거든요. 속성으로 욕 먹어가면서 맞아가면서 배우면 한 2년? 5시에 일어날 자신 있다. 현장까지 6시에 올 자신 있다. 그러면 연락 주세요.
비전은 어때요?
비전이요? 아, 비전. 이 기술을 알면 대한민국 어디 가도 먹고 살 수 있어요. 페인트 가게에서 안녕하십니까? 저 페인트 하는 사람인데 뭐, 그 사람도 사람이 필요하면 얼마 드리면 돼요? 라고 물어본다고요. 페인트 기공 기술자 일당이 최하 25예요. 큰 건물 들어가서 6개월, 7개월 하는데도 24, 25는 줘요. 지금 대충 재료 봐도 뭐 별거 아닌 것 같죠? 대충 재료 요 바퀴도 300이 넘어요.
저기 있는 자재들이요?
저 덩치를 3번, 4번 바르려면 몇 마리 필요한 것 같아요. 칠 수성이 한 마리에 18리터 정도 되거든요. 원래 한 마리에 20평이라는 게 또 기본적으로 있어요. 몇 마리를 보냐고 물어보면 10명 중 기술자 한 두세 명? 그 정도만 맞히고 나머지는 다 못 맞춰요. 경험이거든요.
결국 그 견적도 잘못 넣게 되는 거잖아요.
어휴, 많죠. 좀 많죠. 내가 이거를 한 5, 6년 정도 해가지고 나중에 기술자가 되겠다라는 생각하면 현장 무조건 뛰어야 돼요. 다 기자면 뭐해. 내가 지금 주어진 삶이 열심히 사는 거야 그냥. 사람이 눈이 일하는 게 아니라 손이 일하는 건 맞아요. 이걸 벌써 다 했으니.
이런 느낌? 이쁘죠? 예, 이럴 때가 좀 기분 좋아요. 저거 원래 사람은 지저분한데요. 일은 깔끔하게 해요.
뭐 바르시는 거예요?
아, 다른 건 아니고요. 이 코너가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이제 펴만 주는 거 살살. 부드러운 남자예요. <laughs> 잘하는 보면 아, 씨, 여기 좀 더 신경 쓰, 아, 여기 좀 더 신경 쓰지. 그런데 <laughs> 그거는 이걸 많이 주면 벽을 만들어 드리죠, 새로. <laughs> 피디님께서도 보면 괜찮잖아요.
네.
네, 그럼 보면 된 거예요.
어떤 거 준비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게 무니코트라고 왜 빌라 같은 데 보면 파리똥 싸는 것처럼 이렇게 떡떡떡떡떡 튀어나온 거 그거 작업하고 있어요. 칠 욕심이 엄청 많아요, 저가. 한 마리면 될 걸 두 마리 시켰어요. 근데 얼굴에 이게 튀면 좀 따갑거든요. 저게 유성 계열이라.
아,
눈만 이렇게 쓰고 두 개를 잡아서 눈만 이렇게 하고
오,
이러면 이제 여기밖에 안 튀는 거예요, 여기. 옆에도 더 올려. 장갑 끼든가. 장갑 끼라고. 아, 뭐 의리의 사나이야.
이게 어떤 작업이에요?
자연스럽게 하는데 이제 조금 덜 뿌려지고 좀 약간 어색한 부분을 풀어주는 작업이에요. 지금 내가 볼 때는 요 상태가 좀 잘 나온 상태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뭐 쉬운 건 아니에요.
그래도 한 40년 하셨잖아요.
예, 예.
어떤 거 같나요? 이 페인트 업계가?
내가 몸으로 아침을 먹든 안 먹든 나와서 움직이면 하루에 25만 원, 뭐 40만 원 정도를 버니까 엄청난 고수이죠. 열심히 하고 기술만 갖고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이제 가서 좀 일 좀 시켜주십시오 하면 이제 무조건 일을 하니까.
어떤 사람이 이 일을 하면 좀 잘 맞을 것 같아요?
어떤 사람이란 건 없어요. 좋은 게 아니라 참는 거예요. 냄새나고 더러워도 참고, 먼지가 많이 나도 참고, 뭘 좀 배워보고 싶은데 아, 나 잘할 수 있는데, 그런 사람들이 배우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뭐 그래도 3년이 지나면 잊어먹어요. 3시간 전에까지 힘들어서 죽겠다는 사람도 맛있는 과자 빵 하나 먹으면 죽겠다는 것도 잊어먹어요. 아무리 힘들어도 요것만 참자. 참으시고 버티는 거예요. 그냥 버티면 스펙이 쌓이고 내가 어느덧 어느 정도 위치에 있을 때는 그럼 돈은 당연히 따라올 거예요.